음, 핸드폰 한번 던져볼까요, 그럼? <laughs> 새끼 영가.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구 센티미터 테크 담당 엠디 우경진입니다. 제 장바구니를 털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의 리플렉트 에코 히터 스테디셀러 아이템인데요. 사무실이나 거실에 앉아있을 때 으슬으슬하게 발이 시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자동 거품 손 세정기예요. 손을 닦는 것도 언택트 하고 싶어서 넣어놨습니다. 에바 리틀 가습기라는 제품이에요. 얼마 전에 태어난 첫 번째 조카를 위해 선물용으로 넣어놨습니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 인코의 스마트 히팅 무릎 담요예요. 이렇게 얇은데 최대 오십오 도까지 온도를 높여주는 필름 타입의 히터가 한가득 들어있대요. 겨울에 유난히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 꼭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으로 올 겨울이 따뜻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